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들리나연의 성우 김나연입니다. 오늘도 스킵하지 말고 끝까지 함께해요. 약속.
성우님, 보면 요즘 일교차도 심하고 날씨도 쌀쌀해져서 감기 걸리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. 성우님은 감기 걸렸을 때 목 관리 어떻게 하세요?
일단 병원에 가죠.
그게 다예요?
네, 농담이 아니라 저는 감기 걸리면 일단 병원에 갑니다. 병원에 가서 주사 맞고 약 처방 받고 집에 가서 머플러 있잖아요. 머플러 칭칭 감고 잡니다.
아니, 그런 거 말고 성우님의 찐 노하우요. 뭐 다른 관리법은 없으세요?
아, 진짜 <laughs> 알려드릴게요. 슬레이트 짠! <laughs> 저 감기 걸리잖아요. 그러면은 저번 영상에서 제가 알려드렸죠. 먼저 어떻게 마시라고 그랬죠? 먼저 온수 먼저 붓고 그 다음에 냉수를 부어서 섞어서 미온수로 드시라고 했잖아요. 근데 감기 걸렸을 때는 그거보다는 약간 뜨끈하게 마시는 게 좋아요. 그러니까 머그잔을 이렇게 저희가 만졌을 때 좀 뜨겁다 하는 정도, 그 정도의 온도로 마시면 되게 좋습니다. 자기 전에 머그잔에 한가득 해서 따끈한 물을 드시고 주무세요. 아, 그리고 그것도 괜찮아요. 저는 차를 마시거든요. 여러분 집에 생강청 같은 거 있죠? 그 생강청을 마시는데 어떻게 마시냐면, 이거는 그냥 정수기 물에서 그 물을 받아서 하시지 마시고요. 정성을 좀 들이세요. 물을 끓이세요. <laughs> 끓이셔서 그 뜨끈한 물에다가 생강청을 붓고, 그리고 밥 숟가락 있잖아요. 그 정도의 숟가락에 꿀을 한 스푼 넣어가지고 섞어서 드시는데요. 얘를 천천히 천천히 식히면서 한 모금 한 모금 마시세요. 그리고 주무시면 목에 굉장히 좋습니다. 이렇게 해서 생강차를 마시잖아요. 그러면 온몸이 따뜻해지면서 엄청 좋더라고요. 전 그래서 감기를 빨리 낫습니다. 감기 탈출! <laughs>
아, 참, 성우님. 지난 시간에 먹어도 되는 음식 알려주신다고 하셨었잖아요.
아, 이거 정말 비밀인데. 저는 녹음 전날 술 마십니다.
네? 녹음 전에 성우가 술을 마셔요?
네, 좀 이렇게 다큐 나레이션이나 뭔가 중저음의 목소리가 필요할 때는 녹음 전날 술 마셔요. <laughs> 이해가 안 가시죠? 저는 이게 술을 마시잖아요. 그러면은 술 마시고 난 다음날 목소리가 뭔가 이렇게 꺼꺼하고 맑지 않은 게 약간 둔탁하기도 하고 쉰소리도 약간 섞여서 나오고 그렇잖아요. 이게 굉장히 좀 매력적이고 인간적이지 않나요? 저는 그래서 술을 꼭 녹음 전날 마시는데요. 이때 중요한 게 있어요. 정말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기분 좋게 마셔야 됩니다. 그래야 그 다음 날도 그 기분 좋은 상태가 유지되거든요. 그래서 녹음도 훨씬 편안하고 아주 수월하게 할 수 있어요. 제가 이렇게 녹음을 하잖아요. 그러면은 PD가 그런 얘기해요. 어우, 성우님 오늘 목소리 정말 좋은데요? 어제 술 드셨나 봐요. 이렇게 얘기해요. 그러면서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? 정말 고맙습니다. 오늘 목소리 진짜 좋습니다. 그렇게 얘기한다니까요. 진짜예요.
지금 녹음 얘기가 나와서 그러는데 녹음할 때 립 노이즈 때문에 힘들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거든요.
<laughs> 네.
그 립 노이즈가 안 생기게 하는 성우님만의 노하우는 없을까요?
정말 중요한 질문 하셨는데요. 저도 몸 컨디션이 안 좋으면 입에서 쩝쩝 소리 이런 소리 막 나요. 이게 입노이즈거든요. 여러분들도 그런 경우 많죠. 컨디션이 급격히 안 좋아지면 이렇게 입노이즈가 막 생기고 그러잖아요. 근데 내가 중요한 발표를 해야 되거나 중요한 순간에 이런 상태가 되면 굉장히 신경이 거슬리고 불편해요. 이건 듣는 사람도 이 쩝쩝 소리가 되게 불편하고 전달력도 엄청 떨어집니다. 입노이즈 생길 때 목 관리하는 방법 4가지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는 물을 드세요. 저도 녹음할 때 항상 물을 많이 갖고 가서 물을 아주 조금씩 조금씩 수시로 마십니다. 그러면 입노이즈가 조금 없어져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양치질을 합니다. 양치질을 하면 뭔가 시원하고 산뜻한 게 입안이 아주 개운해집니다. 그래서 꼭 양치질을 합니다. 세 번째, 여러분 혹시 오랄 린스라고 아세요? 그 오랄 린스가 약간 구강청결제 같은 거거든요. 그걸로 가글을 해서 뱉어내시면 됩니다. 그러면 입노이즈가 좀 개선됩니다. 그리고 네 번째가 아주 중요한데요. 제가 입노이즈 생기면 처음에 물을 수시로 마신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양치질을 한다. 세 번째는 오랄 린스로 가글 한다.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. 근데 이 네 번째가 중요한데 네 번째는 먹어야 되는 겁니다. 여러분, 여기서 제가 퀴즈 한번 내겠습니다. 입노이즈가 생길 때 아래 4개 중에서 먹어야 되는 건 뭘까요? 1번 토마토, 2번 배, 3번 사과, 4번 참외입니다.
정답! 2번 배요.
땡! <laughs> 정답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뭘까요? 3번 사과입니다. 여러분 컨디션이 많이 떨어지면 이렇게 입노이즈가 많이 생기잖아요. 근데 내가 중요한 발표가 있다 그러면 더 신경 쓰이잖아요. 이때 사과를 꼭 챙겨서 드세요. 그러면 입속이 깨끗해지면서 아주 명료한 목소리가 납니다. 만약에 사과가 없으면 사과 주스도 괜찮아요. 참 사과 아침에 먹으면 정말 좋은 과일이고, 이렇게 입노이즈가 생길 때 입노이즈를 해결하는 완벽한 해결사 사과, 정말 <laughs> 착한 과일이죠? <laughs> 오늘은 목 관리하는 방법 찐찐찐 팁을 알려드렸는데요. 요즘같이 쌀쌀한 날씨에 감기 걸렸을 때 목관리법. 첫 번째, 약 먹고 머플러 칭칭 감고 자기. 뜨끈한 물 마시기. 꿀 넣은 따끈한 생강차 마시기. 그리고 입노이즈가 생기면 물을 수시로 마시기. 두 번째, 양치질을 하기. 세 번째, 오랄 린스하기. 네 번째, 정말 중요하죠? 사과 먹기 아니면 사과 주스 마시기. 이렇게 정리해드렸는데요. 목 관리하는 방법 여러분한테 정말 도움됐으면 좋겠습니다. 들리나연 구독자 여러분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오늘도 가장 좋은 하루 되세요. 안녕.